세계에서 가장 비싼 무기 top 텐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무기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단 한 기 또는 한 대, 한 척을 생산하는데 드는 비용을 고려했습니다. 그리고 연구 개발 비용은 제외되었습니다. 무기마다 개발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현재 가치로 전부 환산한 금액입니다. 따라서 제작 당시 가격과는 차이가 있으며 실제 가치와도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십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 비투 스피릿 이에서 삼조 원. 현재 미 공군이 운용하고 있는 전략 폭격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북한의 일 년 예산보다 비투 스피릿 한 기가 더 비쌌다고 하는데요. 가오리같이 생긴 모양은 정말 다른 항공기에 비해 독특합니다. 이렇게 독특한 외형과 특수한 스텔스 도료 등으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였죠. 무려 전폭 오십이 미터나 되는 기체가 메추리알보다 작게 보인다고 합니다. 메추리알 정도의 크기는 레이더에서 잡음 신호라고 생각해 지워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적진 어디든 조용히 들어가 목표물에 정확하게 폭탄을 떨어뜨리는 것이죠. 겉면의 도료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곳에 있으면 스텔스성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격납고에 에어컨까지 틀어가면서 보관한다고 하니 제작 비용뿐만 아니라 유지, 운용 비용도 엄청납니다. 세계의 많은 미군 기지에 비투가 흩어져 있으며 만 천 킬로미터까지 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전 지구가 타격 범위 내에 속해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방공망인 러시아 방공망도 이 비투 스피릿의 핵폭격을 견제하지 못할 것입니다. 한 기의 비 육십일 핵폭탄을 열여섯 개 장착할 수 있는데 폭탄 한 개당 히로시마급의 열일곱 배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 스물한 대 생산되어 배치되었습니다. 구 위 랴오닝 항공모함 삼조 원. 과거 소련이 건조하던 항공모함이었지만 소련이 붕괴되면서 건조가 중단되었고 그대로 우크라이나 손에 들어갔습니다. 재정이 어려웠던 우크라이나는 항공모함 건조를 완성할 수가 없었고 결국 호텔, 카지노로 만들겠다는 중국에게 팔아넘겼지만 중국은 그걸 항공모함으로 취역시켜버립니다. 당시 금액은 굉장히 헐값이었지만 현재 가치는 굉장히 높은 항공모함입니다. 하지만 크기에 비해 여러가지 문제가 많은데 함재기를 스무 기도 제대로 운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사실인지는 뜯어봐야 알 수 있겠지만 항모 기술이 없던 중국이 만든 첫 항모이다 보니 여러가지 우여곡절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항공모함이 존재하는 것 자체로 현재 우리나라의 안보에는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주요 활동 영역이 우리나라의 서해이기 때문이죠. 팔 위 버지니아 잠수함 삼조 천억 원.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미국의 원자력 잠수함으로 스텔스 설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탐지가 매우 힘듭니다. 기본적으로 상대 잠수함을 공격하는 것은 물론이고 구축함과 같은 해상 전력을 타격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잠수함은 깊은 바다에서 작전이 수월하지만 버지니아급은 얕은 해안가에서도 작전이 쉽도록 설계되어 해안가에 정박된 함정들을 타격하기도 쉽습니다.
또한 어뢰 대신 대규모 특수전 부대를 탑승해 적의 후방에 투입하는 작전도 수행이 가능하죠. 백삼십오 명이 탑승하고 배수량이 칠천팔백 톤에 달하는 정말 큰 잠수함입니다. 현재까지 열일곱 척이 운용되고 있으며 육십육 척까지 생산해보겠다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칠 위 아메리카급 삼조 육천억 원. 미국이 보유한 강습 상륙함입니다. 우리나라의 독도함과 같은 역할을 맡지만 위에는 에프 삼십오도 올라가는 함정이기 때문에 거의 항공모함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최대 서른네 기의 함재기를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항공모함보다 강력한 항공 전력이 있죠. 배수량도 사만 오천 톤에 달하기 때문에 정말 어마무시한 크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아메리카급을 이용해서 강습 상륙 작전을 수행할 수도 있고 미국의 대형 항모를 대신해서 전술 작전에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니미츠나 포드급은 함재기가 구십 기 가까이 들어가기에 미국에서는 항모급에 끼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메리카급 이전의 모델은 와스프급 강습 상륙함이었는데 와스프급을 대체해 아메리카급으로 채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현재까지 여덟 척의 와스프급이 생산되었습니다. 총 열한 척의 아메리카급이 건조될 계획이며 두 척이 생산되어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모두 배치된다면 현재보다 양과 질 모두 개선되는 것입니다. 육 위 아스튜트 잠수함 사조 칠천억 원. 영국의 공격형 원자력 잠수함입니다. 배수량이 칠천 톤에 달하는 만큼 큰 크기를 갖고 있지만 설계 당시부터 자동화 시스템을 많이 구축했기 때문에 구십팔 명 정도의 승조원으로만 운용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잠수함들은 선체를 관통하는 형식의 잠망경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카메라를 이용해 영상을 공유하여 잠망경을 디지털화시킨 것입니다. 여러가지 좋은 기술들이 많이 들어갔지만 속도는 매우 아쉬운데요. 다른 원자력 잠수함들은 삼십오에서 사십 노트의 속도를 내지만 아스튜트 잠수함은 겨우 삼십 노트로 작전을 수행해야 합니다. 무장으로는 어뢰 발사관이 여섯 개가 있고 서른여덟 발의 중어뢰를 탑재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이 있어 지상 공격 능력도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현재 두 척을 운용 중이며 차후 일곱 척까지 건조할 계획입니다. 오 위 샤를 드골 항공모함 오조 사천억 원. 드디어 프랑스 무기입니다. 샤를 드골 항공모함은 프랑스가 보유 중인 단 한 척의 항공모함입니다. 또한 원자력 항공모함이기 때문에 매우 특별하죠. 미국 외에는 샤를 드골급이 유일한 원자력 항공모함입니다. 만재 사만 톤이 조금 넘는 배수량을 갖고 있기에 아메리카급보다는 작지만 비행기 사출 장치가 있어 작은 크기를 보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기 정도 되는 함재기를 운용 가능합니다. 미국의 항공모함들은 거의 모든 방어 무장이나 공격 무장들을 주변의 함정들이 수행하고 있어서 무장이 거의 없는 반면 샤를 드골은 중거리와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을 장착 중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공격과 방어 능력이 있는 것이죠. 사 위 줌왈트급 오조 오천억 원.
줌왈트급 구축함은 미 해군 첨단 기술의 끝판왕입니다. 스텔스 구축함이기 때문에 외형도 매우 독특한데요. 만 사천오백 톤에 달하는 함정이 이백 톤급 어선으로 탐지됩니다. 스텔스 성능을 위해 함포를 사격하지 않을 때는 포신을 접어서 숨겨놓습니다. 또한 거의 대부분을 자동화했기 때문에 적정 인원의 절반인 백오십팔 명이 승조원으로 있습니다. 미국은 애초에 구축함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임무 성향이나 크기를 보았을 때 순양함으로 분류되는 것이 적절합니다. 백팔십오 킬로미터까지 타격이 가능한 함포는 거의 미사일처럼 멀리 날아가면서 방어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적 함선과 항공모함들을 박살내기 매우 충분합니다. 줌왈트급 구축함은 이러한 함포를 기반으로 해서 대지 타격을 수행할 수도 있는데 세계 대부분의 대도시가 해안가에 위치한 만큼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 위 퀸 엘리자베스급 육조 원. 영국이 보유한 항공모함으로 갑판의 함교가 두 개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비행 갑판은 이백팔십삼 미터에 달하며 만재 배수량이 칠만 톤이 넘는 꽤 큰 크기의 항공모함입니다. 사십에서 오십 기에 달하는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으며 에프 삼십오 비도 함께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해군 전력입니다. 현재 두 척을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를 제외하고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해군 전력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 위 니미츠급 육에서 구조 원. 미 해군의 자부심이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력인 니미츠급은 배수량이 십만 톤이 넘는 최초의 군함입니다. 전장이 삼백삼십삼 미터에 달하는 것을 본다면 그 크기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연히 원자력 항공모함이며 최대 구십 기까지 함재기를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항공모함이 일곱, 여덟 척이 한 번에 와야 붙어볼 수 있는 정도의 항공전력을 보유 중입니다. 니미츠급은 현재 열한 척이 생산되었고 한 척이 퇴역하여 현재 열 척이 바다를 누비고 있는 상황입니다. 니미츠급 그 하나로도 대단하지만 니미츠급을 비롯해 이를 호위하는 항모 전단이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일 위 제럴드 포드급 십육조 원. 한 척당 무려 십육조 원이 넘는 가격으로 건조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방 예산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금액으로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니미츠급을 대체할 계획을 갖고 있는 포드급은 니미츠급에서 매우 큰 개선들이 있었습니다. 외형은 거의 비슷하고 크기도 거의 비슷한 배수량 십만 톤에 전장 삼백삼십삼 미터의 규모를 갖고 있지만 전자식 캐터펄트를 사용하는 등 여러가지 전자장비와 기술들을 도입해 함재기 가동률을 높였습니다. 니미츠급은 열두 시간 작전 시 백이십 회, 이십사 시간 작전 시 이백사십 회의 항공기 작전을 수행할 수 있지만 포드급은 무려 열두 시간에 백육십 회, 이십사 시간 작전에는 이백칠십 회 정도의 항공작전이 가능합니다. 중국, 러시아 등 다른 나라의 항공모함들은 애초에 함재기를 얼마 실을 수도 없지만 캐터펄트가 없고 스키 점프대를 사용하며 효율적인 항공기 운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니미츠급에 비해 훨씬 항공기 운용 능력이 좋지 못합니다. 포드급은 그에 비해 두 배 이상의 함재기 탑재 능력과 훨씬 뛰어난 항공기 운용 능력을 보유 중입니다. 하지만 처음 도입되는 기술이 많다 보니 잔고장이 많아 개선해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현재는 단 한 척만 운용되고 있지만 남은 열 척의 니미츠급을 모두 대체해 열한 척의 포드급으로 항모 전단을 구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비싼 무기 top ten을 알아보았는데요. 목록의 대부분이 미국산 무기이며 러시아 무기는 대부분 과거에 만들어진 것이 많기에 순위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무기들 중에서 비투 스피릿, 아메리카급 상륙함, 줌왈트급 구축함, 제럴드 포드급 항공모함은 단독 영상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링크를 통해 시청 가능합니다. 나머지 무기들도 차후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